분들 어떤 증상이거나 어떤 상태에 계신 분들을 주사 치료 해보자 하시고 권하게 되실까요?
보통 환자분들이 오시면 이제 얘기하시는 증상들이 있어요. 뭐 허리가 아프다, 아니면은 뭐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저리다. 어떤 분들은 허리는 안 아픈데 이제 다리 쪽만 저리다. 뭐 목 같은 경우는 뭐 팔까지 저리다. 이런 증상 이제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증상을 호소하시는데, 일단은 제 기준으로 보자면은 이제 방사통, 그러니까 팔다리 저림 증상이 있거나 그런 경우는 중증 정도가 꽤 심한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은 일단 검사를 먼저 해보자고 말씀을 드리는데, 단순히 이제 목 아프거나 이제 요통 정도만 있다, 그런 경우는 이제 주사 치료를 권유를 하는 경우가 이제 있죠. 그래서 보통 검사를 먼저 해보는 게 맞기는 해요. 검사를 MRI나 뭐 엑스레이든 MRI든 찍어서 검사를 해보고, 거기서 이제 뭐 허리 디스크라든지 아니면 이제 협착증, 이제 발견, 이 협착증이나 허리 디스크가 있는 게 확인이 되는 분들인데, 별로 안 심하신 분들 있잖아요. 꼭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은 분들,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은 이런 신경주사 치료, 신경차단술을 권유를 해서 증상을 없애는 치료를 먼저 말씀을 드리죠. 그래놓고 이제 재활운동이라든지 뭐 물리치료라든지 이런 보존적 치료를 좀 해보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
아무래도 좀 통증이 경미하거나 혹시 심하더라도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신경이 꽉 막힐 것 같지는 않은 사람들,
그렇죠. 꼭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아닌데 이제 통증이 계속 있는 경우, 그런 경우는 일단은 이제 통증을 없애는 게 가장 최우선 목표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요 신경주사 치료, 신경차단술을 이제 권유해드리는 경우가 많죠.
그건 하신 분들. 그러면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그게 이제 물론 전문의들이 이제 판단하는 경우지만 그거 외에 사람들은 이제 주사만 놓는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겠죠.
아니죠.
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디스크가 파열이 됐다거나 디스크가 너무 많이 튀어서 신경을 꽉 누르게 되면 달리 말하면 그런 분들은 MRI 좀 찍어보고 주사의 다른 방법을 고민하는 게 좋겠다.
그렇죠. 그렇죠.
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해하게 되는 거고, 이제 그런 거 판단은 아무래도 신경외과 선생님이, 그죠? 환자도 만져보고 얘기 들어보고,
MRI 만져보고 뭐 MRI도 찍어보고, 근데 MRI 찍었는데 이제 너무 심해요. 디스크 터진 게 너무 심해서 이제 신경 눌린 게 너무 심하다. 그런 경우는 이런 주사 치료가 효과가 없을 수밖에 없어요. 물리적으로 눌리는 경우가 워낙 심하면 아무리 마취를 시키고 뭐 염증을 없애는 약을 주고 뭐 이런 걸 해도 증상이 계속 남기 때문에 사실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니에요. 진짜 심한 경우는 이제 다른 시술이라든지 수술적인 치료로 가는 게 맞죠.
그래서 일단은 디스크가 심하지 않거나 이제 구조적인 문제가 조금 덜할 거라는 사람 대상으로 이제 일단은 안 아프게 해드리자.